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외로움 타령하고 있으면 매일 바쁘게 살아야 된다. 그래야 외로울 틈도 없는 거고 외롭다는 거 다 핑계야, 핑계.
안녕하세요. 저는 16살 공지윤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28살 김민성입니다.
안녕하세요. 58세 김찬주입니다.
가을이 되면은 자야죠. <laughs> 봄에는 신나는 마음으로 새 학기를 시작했다가 여름 되면은 또 여름방학에 잠깐 쉬었다가 가을 되면 좀 지치는 것 같아요.
또 옷이 또 두껍고 이제 가릴 곳이 많다 보니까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게 딱 제일 좋은 게 아닌가.
가을 되면 꼭 단풍을 보러 여행을 떠나야 될 것 같아요.
하늘이 너무 예뻐요. 가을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 많이 합니다.
비도 막 안 오고 그러니까 나가 놀러 다니는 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선선한 바람이 부니까 덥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
날씨가 좋아서 나른해지는 것 같아요. 수업 시간에 너무 졸려요.
싫은 점은 또 그거예요. 너무 먹어서 나 자신을 너무 내려놓는다.
외로워요. 괜히. 외로워요. 괜히. 쓸쓸해. 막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고.
그래서 저도 좀 그렇죠. <laughs> 친구들이랑 많이 어울리고 그러다 보면은 외롭다는 건 많이 극복되는 것 같아요.
사실 많이 와닿진 않아요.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외로움 타령하고 있으면 매일 바쁘게 살아야 된다. 그래야 외로울 틈도 없는 거고 외롭다는 거 다 핑계야, 핑계.
외로워요. 괜히. 쓸쓸해. 막.
시원섭섭한 그런 이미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이제 우리 학년 올라가네, 우리 나이 먹네, 이런.
별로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싶지는 않은 것 같아요, 이제. 앞자리 환승이 얼마 안 남았다 보니까 이게 또 건강의 문제가 조금 더 걱정이 되고.
나이를 먹어간다 그럼 저는 <laughs> 어떻게 하나요?
대학 92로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대학 어디 가지 항상 생각하는데 하늘은 파란데 내 앞길은 막막하고 그렇게 1년 1년 지나다 보면 이제 곧 고3이네.
저 단풍. 네. 단맛 나는 풍천장어.
저 대학우예요. 대학 다닐 때 하숙생을 구해서, 하숙생을 구해서 이사 갔네.
<laughs>
뭔가 스토리 있네요. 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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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지윤 예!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주를 뿌리는 소녀라는 책이 있는데 사춘기와 성장 이런 내용이거든요. 제 또래 친구들이 읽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원피스.
No.
인생 만화책. 제 또래 친구들은 아마 다들 공감할 거예요. 그거 보면서 같이 커왔고 여전히 크고 있고.
읽고 싶은 책인데 곧 죽을 거니까 이건데 이제 죽을 거니까 이건데 이제 그 내용이 좀 약간 저희 세대랑 공감이 가더라고요. 항상 노후를 걱정하면서 살고 있는 나이잖아요. 이게 가슴에 탁 와서 닿더라고요.
생각을 엄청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. 진로에 대해서 앞으로 계획에 대해서 되게 이것저것 정하라고 해요. 막 뭐 써내라 그러고 또 무슨 상담 같은 것도 많아지고.
하반기 트렌드가 어떻게 갈 것인가, 상반기에는 어떤 거를 또 준비해서 가야 뒤처지지 않을까. 제가 생각하는 가을은 참 열심히 더 열심히 살아야 되는 계절이다.
지나온 시간을 되짚어보고 앞으로 미래의 계획을 세워본다.
제 나이대라서 이런 뭐 나이 먹는 거 이런 고민하는 줄 알았는데 20대 분들도 50대 분들도 이런 고민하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.
막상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는 거를 이렇게 만나서 직접 끄집어내서 얘기하니까 조금 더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.
가을에 대한 서로 뭐 이미지나 추억들이 틀리지 않을까 이랬었는데 그렇게 뭐 큰 갭을 못 느끼고 그냥 서로 생각하는 그런 거는 다 비슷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예.